자, 이번 시간에는 ITQ 엑셀 모의고사 3회 푸른길 작은 도서관 대출 현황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이 켜진 상태에서 시트를 두 개 추가합니다. 오른쪽 모든 시트 선택하겠습니다. 자, A열의 열너비는 1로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죠? 자, 마우스 오른쪽 열너비 1 확인. 모든 셀 선택. 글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글꼴은 굴림에 11이네요. 자, 굴림 11 가운데 맞춤 해주시고요. 빈 곳 선택하신 다음 마우스 오른쪽 시트 그룹 해제. 자, 시트는 제3작업, 제2작업, 제1작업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1작업에서 바로 시작할 수가 있겠다, 맞죠? 자, 이번 시간에 저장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다른 저장 가겠습니다. EPC 가겠습니다. 문서 가겠습니다. 문서. 자, ITQ 가고요. 픽처는 그림 있는 방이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수험번호 58180000 빼기 본인 이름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중간에 수시로 파일에 저장 버튼 눌러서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의 시간 관계상 데이터는 모두 입력해 놓았습니다. 자, 병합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범위 선택하시고 컨트롤 키, 두 번째부터 컨트롤 키 누르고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맞죠? 처음부터 컨트롤 키 누르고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부터 컨트롤 키 누르고 시작합니다. 마우스 오른쪽에 셀 서식 테두리 대각선 넣겠습니다. 자, 모든 데이터에 테두리 넣겠습니다. 자, 홈에 모든 테두리 굵은 바깥쪽 안쪽만 선택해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 넣겠습니다. 자, 2번, 3번 사이 넓힌 다음, 맞죠? 2번, 3번 사이 넓힌 다음, 자, L1부터 5까지 선택한 다음 모든 테두리. 자, 결제단은 꼭 선생님같이 이렇게 안 해도 되겠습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결제 담당 대리 부장입니다. 결 Alt Enter 제 담당 대리 부장입니다. 자, 복사 컨트롤 C H1에다가 붙여넣기에 연결된 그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본은 마우스 오른쪽 삭제입니다. Delete 안됩니다. 마우스 오른쪽 삭제하겠습니다. 자, 도형 넣겠습니다. 도형은 배지 모양이네요. 배지 십자형 오프셋 오른쪽 그림자 있고요. 굴림 24 검정 굵게 노랑입니다. 삽입에 도형에 십자형 있네요. 맞죠? 자, 도형 효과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 채우기 노랑 혹은 마우스 오른쪽에서 해도 됩니다. 자, 그거 바꾸겠습니다. 굴림 24에 굵게 검정이죠.
푸른길 작은 도서관 대출, 푸른길 도서관 대출 현황입니다. 자, 가운데 맞춤, 가운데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제 글자가 잘려서 보여진다, 보여지지 않는다 그런 경우에는 도형을 늘려주시거나 열너비를 넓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색깔 채우겠습니다. 자, 색깔 또 첫 번째 범위 선택하신 다음 두 번째부터 컨트롤 키, 컨트롤 키는 두 번째부터 누릅니다. 자, 요런 주황 선택하신 분도 있는데 요 주황은 주황 강조 6이에요. 아래에 있는 표준색의 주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있습니다. 데이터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목록이죠. 자, 대출 도서도 유추도 해볼 수가 있고요. 아니면 문제에서 언급된 범위 C5에서 C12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해 주시면 대출 도서에 있는 목록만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걸 유효성 검사하죠. 자, 이름 정의 학교명입니다. 이름 정의 학교명. 그 뒤에 권자 붙이겠습니다. 자, 이름 정의가 잘못됐다면 수식에 이름 가져가면 바꿀 수 있습니다. 이름이나 범위도 고칠 수 있습니다. 자, 누적 대출 건수 컨트롤 1번이나 마우스 오른쪽에 셀 서식 가면 되죠. 컨트롤 1번이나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 표시 형식에 샵 콤마 샵 샵 권자 큰 따옴표 넣고 항상 넣습니다. 자, 다음 조건부 서식입니다. 자, B5부터 J12까지입니다. B5부터 J12까지 범위 씌우고 시작합니다. 홈탭에 조건부 서식 새 규칙 있죠. 마지막에 있는 수식을 사용하여 클릭해 주시고요. 빈칸 클릭. 자, 누적 대출 건수가 1000 이상인 파란 굵게입니다. 누적 대출 건수 클릭 F4번 두 번 누르시면 되죠. F4번 두 번. 이상 1000이죠. 1000. 자, 굵게 파랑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1000 이상인 경우에 행 전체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자, 함수 먼저 하겠습니다. 오늘 VLOOKUP 함수 먼저 하겠습니다. VL 탭 fx. 첫 번째 칸에는 찾으려는 값이에요. 찾으려는 값 누굴 찾는데요? H14에 있는 값을. 시작 위치 어디에요? 대출 도서부터 끝 위치 어딘가요? 대출자까지 나왔죠. 대출 도서부터 대출자까지. 시작 위치가 어딘지가 중요하고요. 끝은 사실 상관없습니다. 저희는 범위에서 대출자를 구하죠. 대출자가 범위에서는 하나, 두 번째에 돼 있다 맞죠? 그래서 2 적으면 되겠고요. 마지막은 정확 1차이기 때문에 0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월계초등학교 학생의 도서포인트 합계네요. 얘는 네, dsum입니다. 조건인 것 합계가 되겠습니다. dsum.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열머리부터 B4부터 H12까지 대가리부터 다 잡아야 된다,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에는 어떤 거예요? 거꾸로 읽습니다. 누구의 합계인가요? 도서 포인트, 그렇죠? 도서 포인트의 대가리 선택합니다. 어느 도서 포인트인가요? 월계초등학교죠. 학교명이 월계초등학교. 이렇게 붙어있도록 시험 문제 나옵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다 잡으시고 합계나 평균을 구할 열 이름, 조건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수문초등학교 학생의 누적 대출 건수 평균입니다. 자, 똑같이 평균을 구할 때 average라는 함수가 있지만 현재는 average 대신에 예, sumif 나누기 countif 꼴이네, 맞죠? sumif 나누기 countif 꼴입니다. 자, sumif는 조건이 있는 거 합계됩니다. 는 sumif. 이렇게 range가 나오면 범위를 씌우시면 돼요. range는 범위를 씌우시면 됩니다. 어디 중에서요? 수문초등학교가 있는 범위, 즉 학교명이죠. 수문초등학교에 있는 조건 범위, 학교명 중에서 수문초등학교 적으셔도 되고 클릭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누적 대출 건수입니다. 그래서 조건 범위, 조건, 합계 범위 됩니다. 자, 빠져나온 다음 확인, 나누기, countif, 조건에 맞는 것의 개수가 되고요. 앞에 두 개를 복사하셔도 되고 아니면 fx 한번 더 들어가셔서 학교명에서 수문초등학교의 개수로 나눕니다. 학교명이 수문초등학교인 것의 누적 대출 건수의 합계 나누기 학교명이 수문초등학교인 것의 개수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자, 평균이 구해집니다. 최대 도서 포인트 max 되겠네요. 자, fx 누르시고요. 이렇게 1, 2, 3, 4 있는 함수는 범위만 씌우시면 돼요. 도서 포인트네요. 그럼 최대값인 315가 구해지네요. 자, 포인트 순위 구하겠습니다. 예, rank 뒤에 위자 붙이네요. 내림차순이고요. 도서 포인트고 위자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는 rank.eq 되겠습니다. fx 누르겠습니다. 자, 도서 포인트 내가 우리 반에서 몇 등이냐죠. F4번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녹화 프로그램 설정상 F4번 단축키가 입력이 안 되네요. 예, 그래서 우선은 달러 기호 넣었습니다. 그래서 F4번 한번 누르시면 됩니다. 자, 0이나 생략하면 내림차순이죠. 0 적으면 되겠습니다. 0. 자, 확인 누르신 다음 뒤에 위자 붙여야 되죠. n연산자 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엔터. 예, 색깔 없이 선 없이, 굵은 선 없이 채우고 싶다면 서식 없이 채우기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출판사입니다. 출판사 if right네요. 관리 코드의 마지막 글자, 마지막은 오른쪽에서 첫 번째 글자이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첫 번째 글자이기 때문에 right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P면 flip, G면 가람, 그 외에는 글송이. 그래서 E면까지가 1번 칸, flip이 2번 칸 이렇게 됩니다. 자는 if right fx 이어 적으시면 되겠고요. 관리 코드에서 오른쪽에서 한 글자, 이게 마지막 글자죠. 맞죠? 3127 빼기 p에서 오른쪽에서 한 개 p가 가져와죠. 2면 어떻게 돼요? 빼기 p, 3이면 7 빼기 p, 이렇게 세 글자 가져와집니다. 현재는 마지막 글자이기 때문에 한 개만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P이면 뭐뭐 이면까지 마무리해야 됩니다. 뭐뭐 이면까지가 첫 번째 칸이에요. 뭐뭐 이면까지가 1번 칸입니다. 1면까지. 좀 전에 라이트 쓴 거는 마지막 글자 가까지 한 거예요. P 이면까지 1번 칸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빨간색 에러가 없죠. 자, 플립이었죠. 자, 그리고 쌤 요정상 어떻게 한댔어요? 첫 번째 if의 세 번째 칸 클릭해 놓은 다음 범위 씌우고, 맞죠? 범위 씌워서 는 빼고 복사하면 됩니다. 컨트롤 C 복사, 컨트롤 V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그래서 P 대신에 뭐예요? G면 가담 글송이, G면 가담 글송이 고쳐주시면 되죠. 맞죠? 예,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진한색 테두리가 나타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면 서식 없이 채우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수 한 번씩 더 확인하시라고, 예, 복사해서 제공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입니다. 6번. 1번 함수, 2번 함수, 3번, 4번, 5번, 6번이고요. 1번 B5셀에 있는 관리 코드에서 오른쪽에 한 글자가 P이면 flip, P는 아닌데 G이면은 가담, 그렇지 않으면 글송이에요. 그래서 표현할 것이 플립, 가담, 글송 이렇게 세 가지가 되면 if는 두 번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랭크는 내가 우리 반에서 몇 등이냐고요? 큰 값이 1등이면 내림차순 0, 학교 성적같이 큰 값이 1등인 내림차순 0 적으면 되겠고요. 마라톤같이 기록이 짧으면 짧을수록 1등인 오름차순은 1 적으면 됩니다. 마라톤은 오름차순 1, 학교 성적은 내림차순 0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위자 붙는지 안 붙는지도 잘 구분해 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칸에 F4번 한 번으로 고정시켰는지도 확인해야 됩니다. 그다음 if right 요거 첫 번째 문제나 두 번째 문제 하실 때 이 첫 번째 칸에 여러 개의 범위를 다 선택하신 분도 있는데 요 한 칸 구할 때 여러 범위를 선택하면은 다음 칸 구할 때 사용할 범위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하나만 잡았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쭉 채우다 보면은 빨간색 삼각형 있죠. 빨간 삼각형. 빨간색 삼각형이나 녹색 삼각형이 나타나면은 아, 내가 자동 채우기 할 때 이 함수식의 범위를 너무 많이 씌웠구나. 녹색이 안 뜨네요. 설정을 지금 바꿔놨나봐요. 그래서 이렇게 녹색이 뜨거나 할 수 있어요. 녹색이나 빨간색 삼각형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의 선을 선택하는 대신에 하나만 선택해 주시면 되겠어요. 하나만. 네, 하나만 선택해야 돼요. 맞죠? 자, 이렇게 넘버 1, 2, 3 나오는 것은 범위 씌우면 된다 했어요. 그냥 범위만 한번 씌우면 끝납니다. 자, SUMIF는 조건 범위에서 조건에 맞는 것이 합계가 되었죠. 마찬가지로 이제 이 합계 SUMIF 하실 때 또 이게 범위 다 잡으시는 분이 계셔요. 다는 데이터베이스 대가리 함수 할 때, 데이터베이스 대가리 함수 할 때 하는 것이고요. 이렇게 한 줄만 선택해야 돼요. 맞죠? 학교명 중에서 수문인 것의 누적 대출 건수 나누기. COUNTIF는 SUMIF 앞에 두 칸 두고 따라 적으면 돼요. 따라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함수 자주 나오는데 매번 틀리신 분도 있죠. 머리부터 대가리부터 다 잡아야 돼요. 다 잡고 합계는 평균과 열이름 조건 되겠습니다. 머리부터 머리부터 머리부터입니다. 자, VLOOKUP 시작 위치가 중요해요. 대출 도서가 첫 번째 있고요. 대출자가 두 번째 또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시작 위치, 끝 위치가 중요합니다. 자, 함수 예, 확인하셨을 거라 생각되어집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 작업은 1작업에 B4부터 H12를 2작업에 B2셀에 붙여넣기 합니다. 자, 컨트롤 C 복사, B2셀 선택한 다음 컨트롤 V 붙여넣기 하신 다음 열 이름 선택한 다음 늘리시면 되겠죠. 이건 좀 더 늘리셔도 돼요. 자, B10에서 G11을 병합하신 다음 월계초등학교 학생의 누적 대출 건수 평균이 나왔죠. 예, 선생님이 트릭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트릭을. 예. 자, 다음에 조건 있는 것의 평균 daverage 나왔죠. 자, 는 daverage 얘도 마찬가지죠. 데이터베이스 함수가 되겠고요. B2부터 H10까지 다 잡으신 다음 거꾸로 읽으면 돼요. 누구의 어떤 값의 평균인가요? 누적 대출 건수의 평균이죠. 누적 대출 건수. 어떤 누적 대출 건수인가요? 월계 초등학교죠. 그렇죠. 다 잡으시고 열 이름 조건 두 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데이터의 가상분석 목표값 찾기. 근데 얘가 얼마가 되고 싶대요? 970이 되고자 할 때 전수민의 누적 대출 건수가 얼마 되느냐 하죠. 얘가 970이 되고자 할 때 전수민의 누적 대출 건수가 얼마 되냐 하면 970이 되면서 1042도 바뀌었네요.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테두리와 가운데 맞춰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빠르다 생각되면은 미안하지만 재생 속도를 좀 늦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배속을 좀 늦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필터 학교명이 수문초등학교이거나 누적 대출 건수가 1200 이상이다. 맞죠? 학교명 선택 컨트롤 키 누르신 다음 누적 대출 건수 클릭 컨트롤 C B14부터네요. 자, 학교명이 수문초등학교이거나 누적 대출 건수가 1200 이상이네요. 자, 이거나 또는이면 대각선이죠. 맞죠? 뭐뭐 이고는 옆에 이고, 이고, 이면서는 옆에 적으면 되고 맞죠? 이거나 또는 은 대각선에 적으면 되겠습니다. 헷갈리기 때문에 선생님은 낫또, 낫또, 이거나 또는만 대각선이나 외웁니다. 1200 이상인가요? 여기 쉼표 같은 거 안 넣어도 됩니다. 자, 누구누구 누구만 가져오세요가 없어요. 누구누구 누구만 가져오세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해서 가져올 필요가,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머리 잡으신 다음 이것도 11행이 안 들어가도록 주의해야 돼요. 10행까지 잡아야 됩니다. 데이터의 고급. 그럼 정상적으로 잡혔죠. 혹시나 이 범위가 전체 범위로 잡혔을 경우에는 지우신 다음 다시 B부터 H10까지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건 범위 위치는 B18 하겠습니다. 이렇게 단정세 복사를 해야 복사 위치가 활성화되죠. 혹시나 채우기 없음 하는 문제 나오면 채우기 없음 하시고 표서식 같은 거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목표값 잡기랑 같이 나온 문제라서 그대로 이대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3작업은 정렬 및 부분합 되겠습니다. 정렬 및 부분합 똑같이 B4부터 H12를 복사해서 3작업에 B2셀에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B4부터 H2 선택 컨트롤 C, 3작업에 B2셀 선택한 다음 컨트롤 V, 열 이름 선택한 다음 컨트롤 V도 붙여넣어야 되겠습니다. 자, 붙여넣기 했죠. 예. 한 다음에 열 넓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정렬 부분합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평균 개수같이 이렇게 이제 묶여진 모양새가 있어요. 보니까 지금 같은 학교명끼리 묶여져 있다 맞죠? 이렇게 된 기준이 정렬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가나다라 반대 순서기 때문에 내림차순 되겠습니다. 자, 범위 선택하신 다음 데이터의 정렬, 학교명 기준으로 해서 내림차순하면 되겠습니다. 자, 부분합 가겠습니다. 요 정렬 기준 그대로 하면 돼요. 정렬 기준 학교명까지 해놓고 더 이상 요 부분은 그대로 두셔도 됩니다. 예, 다른 작업 안 하셔도 돼요.
자, 다음 대출자의 개수랑 누적 대출 건수의 평균이죠. 대출자의 개수, 대출자. 다른 것은 체크되면 안 되죠. 자, 두 번 부분합 하는 것은 중첩 부분합입니다. 중첩 부분합. 체크 해제하신 다음 누적 대출 건수의 평균이었죠. 누적 대출 건수의 평균. 자, 두 번째 하실 때는 대치란 걸 해제하셔야죠. 맞죠? 대치를 해버리게 되면 앞에 하신 개수가 사라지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개수도 나타내야 되고 평균도 나타낸다. 맞죠? 둘 다 나타내야 되죠. 그래서 대신하는 대치를 해제하셔야겠습니다. 확인 넓혀주셔도 되고요. 이번에 윤곽지우기 돼달래요. 자, 이 부분이 윤곽선입니다. 윤곽선, 윤곽지우기 하겠습니다. 그룹 해제 윤곽지우기 하시면 완성이 됩니다. 자, 4작업 가겠습니다. 4작업 차트는 가로축 이름이 있네요. 맞죠? 도서 포인트와 누적 대출 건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출자, 도서 포인트, 누적 대출 건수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죠. 첫 번째 범위 선택하시고 두 번째부터 컨트롤 키요. 두 번째부터 컨트롤 키 누르고 해야 돼요. 처음부터 컨트롤 키 누르고 하는 거 아닙니다. 맞죠? 자, 삽입에 차트 있습니다. 차트 이동, 제4작업. 자, 옮겨오자마자 시트 순서 바꾸시고요. 마우스 오른쪽에 데이터 선택, 행렬 전환하겠습니다. 불필요한 두 개 값 주기도 하겠습니다. 전수민, 박지연, 이지, 김종환 없네. 맞죠? 체크당은 상관없어요. 그냥 이거 이름 선택해서 제거해주면 됩니다. 제거. 정찬호, 권재인 없네요. 맞죠? 권재인 선택하시면 제거. 다시 행렬 전환, 원상복귀 시켜주셔야 됩니다. 맞죠? 자, 다음에 이제 4번부터 해주시면 돼요. 레이아웃 3번, 스타일 1번. 레이아웃 3번, 스타일 1번. 홈에 가셔서 흰색 바탕 차트형 선택하신 다음 굴림에 11이죠. 자, 분홍 박엽지 그림 영역 흰색입니다. 오른쪽 채우기, 질감, 분홍 박엽지, 그림 영역, 마우스 오른쪽 흰 바탕 넣으시면 되죠. 자, 제목 적겠습니다. 제목은 월계 및 산월초등학교. 좀 기네요. 예. 월계 및 산월초등학교 학생의 대출 현황. 자, 제목 적었습니다. 예. 여러분들께서는 문제를 읽어가시면서 하셔야 돼요. 서식에 그림자는 없죠. 예. 굴림 굵게 20이네. 맞죠? 굴림 20 굵게. 자, 테두리까지 넣었습니다. 검정색 넣어주세요.
자, 다음은요. 누적 대출 건수들 표시는 꺾은 선형 보조축입니다. 마우스 오른쪽 차트 종류 변경 콤보 하시는 거죠. 콤보. 자, 무조건 아래에 있는 것이 꺾은 선형 되는, 꺾은 선형 되는 게 아니에요. 누적 대출 건수 했습니다. 표시는 꺾은 선형 보조축. 자, 얘는 다시 누적 묶은 세로막대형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치가 되고요. 다음에 데이터 표식 있다 맞죠? 표식 세모 10이고요. 눈금 스타일 파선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데이터 계열 서식 페인트통 가시게 되면 표식 있어요. 표식, 페인트통의 표식 옵션 가겠습니다. 세모, 자, 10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눈금선이네요. 마우스 오른쪽 눈금선 서식 대시 종류 파선 색깔은 검정색 하겠습니다. 얘는 보기 좋죠. 자, 그 다음에 축 눈금 단위예요. 500건 간격이 되었죠. 그 다음에 여기는 회계서식입니다. 자, 회계서식 되어져 있고요. 500건 간격이 나왔죠. 마우스 축 서식 단위 500 해주시고요. 눈금선 보이게 하고 싶다면 윤곽선 넣으시면은 완성이 됩니다. 맞죠? 윤곽선 생기면 좀 눈금선이 생기죠. 눈금 생겨, 눈금. 자, 다음 범례명 바꾸겠습니다. 도서 포인트 한 줄이 나왔죠. 누적 대출 건수 한 줄이 나왔죠. 데이터 선택, 마우스 오른쪽에 데이터 선택, 누적 대출 건수 선택하신 다음 대출 건수 입력해 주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예요? 데이터 레이블과 도형 넣으셔야 돼요. 맞죠? 천천히 한 번, 두 번 데이터 레이블 서식, 데이터 레이블 추가, 마우스 오른쪽에 데이터 레이블 서식 있죠. 맞죠? 위쪽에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삽입에 도형 넣겠습니다. 모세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 자, 회전하시기보다는 노란색 점 옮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옮겨주신 다음, 네, 하셔서 독서왕 적으시면 되겠죠. 자, 따로 그릴 건 없습니다. 가운데 정렬 홈에 가셔서 정가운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여서 이제 모의고사 3회 푸른길 작은 도서관 대출 현황 예제 풀이해보았습니다. 예, 모두 고생하셨습니다.